약간 위급 상황일 때 쇄골을 팍 때리면은 어때? 알을 터트리면 이긴다고? 그거 제대로 차야 아픈 거고 제대로 안 차면은 그냥 허벅지 맞아가지고 이년이 나를 골로 보내려고 해? 이런 다음에 나 때리면 어떡해? 스쳐도 치명상? 그럼 일상생활 어떡해 해? 그럼 일상생활을 못하지. 그냥 한 툭!
10.
이 정도 어때? 툭! 이렇게 박수 치는 것처럼 이렇게. 아, 뻥치고 있네. 박수 그냥 이건데. 아니 그럼 일상생활 어떻게 해요? <laughs> 아니 그러면은 만약에 그 정도면은 이제 의자에 앉을 때도 팍 앉으면 아픈 정도야. 아니 일상생활 만약에 저기야 미안해 내가 먼저 지나갈게 이러면서 아줌마가 막 지하철에서 막 가방으로 팍팍 치고 가면은 거기 안 팍 치면 어떡해.
때리는데요. 그래서 남자들이 의자에 앉을 때 턱걸이 많아?
어 그래? 되게 신기하게 <laughs> 되어 있구나. 난 거의 이제 진짜 그게 미디어에 나올 때 완전 발을 뒤로 확 뺐다가 팍 앞으로 차는 거니까 저거만 당연히 개 아프지. 근데 안 그래도 맞아도 아프다길래 저렇게 맞으면 당연히 아프겠지 생각하고 있었는데. <laughs> 그거 살인이라고?
으로 충격받는다고 생각.
어떤 아픔이야? 뼈가 금간 느낌인가?
그냥 새끼손가락 딱밤 쳐도 쓸어.
아니면 살이 아픈 느낌인가? 아니 알이 깨지는 느낌? 물론 아픔이 아니잖아. 내장 터지는 느낌이라고? <laughs> 뇌가 멈춘다고요? 아니 근데 남자애들끼리는 이렇게 막 거기 때리고 도망가고 그렇게 많이 하지 않나? 그럼 <laughs> 아 그래?
인체에서 뼈의 보호를 받지 않는 유일한 내장이 랄부야.
<clears throat> 아니 그러면은 바로 나 끌고 가려고 할 때 거기를 차면은 무조건 넘어지나 그 사람?
너무 아파서 아랫배가 아프고
그래?
극적으로 안 건드려.
그럼 무조건 거기 차면 이기는 거야? 그러고 나 풀려날 수 있는 거임? 옆구리 때리는 척하고 발을 위로 올린 다음에 바로 왼발로 다시 가운데를 탕 치면 되지 않을까?
방어하니까.
아니 왜 못해? 아니 왜 못해? 이렇게 하면 되는데. 아니면은 옆구리 차는 척하면서 왼손으로 탕 때리면 되지. 볼링 날리는 것처럼 이렇게. 아니 왜 이걸 모를까 진짜? 아니 봐봐. 상대가 이렇게 있어. 그러면 내가 여기 차고 찰라고 하다가 내 이쪽 손이 있고 아이씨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고 찰라다가 이쪽 손을 이렇게 할 거 아니야.
고자는 안 통하긴 해.
이렇게 찰라고. 그럼 바로 슉 해가지고 주먹 존나 크게 쥔 다음에 땅 치면 되잖아. 아니 발이 잡혀도 여기 맞으면은 아니 그럼 남자끼리 싸울 때 이렇게 남자들끼리 싸워.
스푸드 하시나요?
곧 거기를 먹으로 쳐야 하나요?
그럼 바로 그냥 여기 차면 이기는 거 아니야?
치는
뭘 암묵적 룰이야.
게 만화지 응.
만약에 얘가 우리 누나 죽임, 우리 친누나 죽인 원수임. 그럼 뭐 여기부터 노려야지.
나서 마루한테 저럴까봐
아니 시로야 막기가 존나 쉽다고. 그럼 여기 어떻게 때려야 되는데? 여기 때리는 방법이 뭔데 그러면?
원수면 칼 들고 오지 주먹
자, 그럼 내가 계획 세워볼게.
단지로도 부장 거기는 안.
눈을 찌른 다음에 여길 차. 그냥 잡혀가라? 오! 어떻게 그런 말을 해! 잡혀가면 나 평생 못 봐. 나 한강에서 시체로 발견될 수도 있어.
가장 효과.
손으로 틀어쥐는 거? 오! 근데 사람의 살이 있잖아. 그 살을 내가 힘으로 끊어낼 수가 없잖아. 그건 너무 성공률이 낮아. 아니면은 핸드폰 갖다가 때리는 건 어때?
안 끊어내도 아파요.
핸드폰 여기 부분으로 정수리를 한번 팍 찍고 이 사람이 악! 하고 있을 때 발로 여기 차는 거야.
시로야 밖에 나가지도 않잖아.
야! 나 오늘 학원 갔다 왔어! 아니 어이가 없네.
허수아비랑 싸우시나요?
먀!